어딨어? 싼싼싼 싼싼싼 싸라산산산산산 39만원 돌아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되팔고 뭐가 들어오나요? 이거 되팔기 하면 팔아도 가네도 체인지 카드임. 자, 가져라. 일단 200 들어왔네. 자, 6일차 있겠죠. 자, 스풀 캐릭터 풀강 초월 보상자 한 번 더. 응, 10만원 감사합니다. 자, 로디. 로디. 자, 이벤트 캐릭터 되팔기 이벤트 보상 과연 결과는요? 아! 자, 그러면은 로디 두 장 얻고, 로디 두 장 얻고 보석 하나 얻은 다음에 저 카넷을 또 합성을 해. 가넷을 합성하면 이제 뭐 할로윈이야 S가 하나 나오겠지. 와, 이게 바로 여러분들 창렬 경제입니다. 예. 창조 경제가 아닌 창렬 경제예요. 아, 이게 바로 여러분들 선순환 좋네요. 진짜 악순환 좋습니다. 7개까지 한번 가보자고. 창조 손해, 창조 손해 드립니다. 아, 기프트북가 정말 빠르네. 야, 너무 빠르네, 너무 빠르네. 자, 그러면 님들아, 이거는 굳이 뭐 살 필요 없겠죠? 도전 레벨 3를 내가 30을 왜 사? 그치? 초보자 지원 패키지? 님들아, 이거 아, 또 이거 또 쇼핑병 도지네. 클로버만 안 줬어도 샀다 이거. 네, 뒤에 크로마키고. 야, 클로버만 안 줬어도 샀어 이거. 딴 거 줬어도 샀어 이거. 아, 클로버 줘버리네 그냥. 응, 안 사. 응, 클로버 넘쳐. 마이크 소리 작아요? 마이크 소리가 요즘 좀 작네. 그런 얘기 좀 들려요 여러분들. 자, 선물함에 있는 거 확인 좀 해볼게요. 떼장? 클로버 안 넘쳐요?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좀 클로버 좀 주십시오 형님들. 클로버 좀 주십시오 형님들. 클로버가 없습니다. 화력 조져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화력이 필요합니다. 자, 화력 한번 보여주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짝짝짝 보내주시고 전군 공격하라. 자, 과연 얼마나 나올지 볼게요. 그 클로버 10개 주네 근데. 얼른 다이아 큐브 저리 가. 저리 가. 어우. 꿀 떨어지는 스타트 미션 카드 B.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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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선물함에 있는 거 다 확인했고 아까 간에 사던 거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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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합성할 생각에 설레버리네. 응, 구라치지마. 하나도 안 설레 보여.
습니다. 어넨 어넨 아자 스폴 스폴. 야! 서버 최초! 세계 최초, 우주 최초, 은하 최초! 자, 일단 좋습니다. 제 계정이 없었던 거 나왔네요. 좋습니다. <laughs> 제 계정이 없었던 거 하나 나왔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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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없던 거 하나 나왔어. 그래, 그래. 쌉간지 마이로. 저 없었어요, 마이로 이거. 좋아, 좋아. 일단 껴놔야지. 일단 껴놔야지. 그렇지. 오, 개간지납니다. 너무나도 셉간지, 셉간지. 자, 좋았어. 일단 collecting 하나 했고요. 합성 하나 했으면은 뭐 주는 거 없습니까, 여러분들? 합성하면 주는 거, 아, 맞다! 그거 뭐 이때문에. 그 90잔 뭐 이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영광의 큐브. 야, Glory Cube. Glory of Cube인가? Cube of Glory인가? 아, 좋습니다. 요거 받아볼게요. On and on and on. 아, 이따 바꿔야지. 근데 왠지 저도 까먹고 갈 것 같은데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네 이제 3개 모았어요. 이제 3개 모았어. 오케이, 또 좋네. 바로 열려주네. 여러분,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욕 한마디만 할게요. 씨발 것들아, 이건 좀 아니지 않냐, 근데 진짜? 아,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야, 죄송합니다. 아. 뭔데? 여기 큐브? 뭐야? 좋아, 일단은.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자, 일단 뭐, 저는 또 여러분들 3에 또 많은 그게 있어요. 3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아, 뽀쪽님 이거 모두 다 선택이에요. 아, 여러분들 궁금하다. 이거 만약에 선택 하나만 하면 하나만 줘요? 여기서 뽀쪽에 실험교실 들어갑니다. 이거 하나만 누르면 하나만 돼요? 진짜? 한 개만 줘요? 안 궁금해요, 별로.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냥 다 열게요.
<laughs> 아, 그냥 안 열린다고? 아, 그러네. 아니, 그럼 얘네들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여기 시간 낭비 아닙니까? 터치하는 우리 시간 보상해줘요. 어차피 다 줄 건데 왜 눌러야 돼? 어이가 없네 진짜. 예, 별로, 존나 프로 불편러 느낌이었고요. 좋습니다. 존나 프로 불편러였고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어서 가볼게요. 너무 불편러였고. 자, 좋아 좋아. 빨리 하라고? 빨리 나가 그냥 너는. 그래 그래, 나가 나가 나가. 자, 큐브 오픈 보상. 저는 뭘 뽑냐. 아마 그냥 가운데 있는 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센터 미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 요걸로 하면 되겠다. 우와! 오늘 얼동해야지. 얼동해야지. 나 이거 진짜, 나 이거 나왔으면 진짜 얼동 좀 해보고 싶었어요. 얼동해야지. 아싸 아싸. 얼동 한번 해봐야겠다. 아싸, 좋았다. 야, 얼동 쌉최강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서 얼동 OP 나왔어. 좋아 좋아. 야, 얼동맵 한번 해봐야겠다 저걸로. 오케이, 쌉지 지져버리는 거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로디가 네. 네. 자, 대팔고 뭐가 나오게 될지. 응? 중간에 있어. 자, 일단 대팔기 체인지 가능 가기 전에, 자, 로디 S. 그 다음에 보석에서 게이드 갑시다, 여러분들. 개쌉 레전드! 하하하하. 10만원. 자, 요거 갑니다. 요거 느낌 왠지 체인지 한번 볼 것 같아요.
373 좋은 캔님 10개 선물 감사.
아, 좋은 케야 어서와.
아오아.
좋은 케야 어서와. 밥은 먹었니? 좋은 케야? 그래, 어서오고 어서오고.
역시 돈마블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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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야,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자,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좋았습니다. 그렇지. 아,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자, 그러면 한번, 그래도 다른 게 나왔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라고. 이거 어떻게 바꾸는 거지? 카라스 제외 12종. 왜 카라스 제외예요? 난 뭔 소리 하나 했다, 이것들. 깜짝 놀랬다. 아, 근데 여러분들 좆됐습니다. 라인업에 한 장씩밖에 없어요. 싸발.
이거 쓰면 사라지거든요? 아, 싹 다 한 개씩이네. 아으, 씨. 슐레이만 가야겠다. 슐레이만 하나밖에 없나? 자, 슐레이만 잠깐만요. 강화 안 했을 거예요, 슐레이만 여러분들. 슐레이만 근데 몇 장 있어요? 한 장밖에 없나요, 슐레이만? 한 장밖에 없으면 못 쓰고. 아, 한 장밖에 없네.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 슐레이만 써 가끔씩. 레전드 찍었어요. 개쌈레전드. 다크베르단도 한 장밖에 없었나? 아, 죽겠네. 아, 그냥 슐만 갈까, 여러분들? 차라리 프로젝트. 그래, 슐레이만이 근데 그나마 가장 나아. 푸카페 한번 까보자고? <laughs> 스쿨드? 스쿨드 버리자고? 자, 여러분들, 여기서 흔한 1924만원 과금충의 생각. 다이아 한번 써보자. 그래, 다이아를 한번 써보자. 다이아를 한번 써서 스프를 하나 먹어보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뽀쪽이의 생각은 이래요. 다이아에서 스프를 하나 먹어보자. 갑자기 띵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띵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21번부터 22번까지는 2번
자, 20장 비 개쩔었습니다.
21번.
화랑님 3개 감사드리고요. 2개 감사드리고요. 갑자기 뭐하세요, 화랑님? 좋습니다. 와, 올비스. 화랑님 하나 감사드리고요. 갑자기 뭐예요? 갑자기 뭐예요? 뭐예요? 유튜브 각에서 지금 한번 가시는 겁니까? 좋습니다. 유튜브 각에서 갑자기 한번 좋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엘화랑 엘님 18개 선물 감사 아오아.
씨빠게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아, 또 스티커 하나 감사드립니다. 스티커 하나 감사드립니다. 스폴터 어서 들어오세요. 아, 화랑님 좋습니다. 커버 사인님 좋습니다.
자, 그러면 화랑님 2 더하기 2는 뽀똑이 귀여워? <laughs> 귀여우니까 하나 뽑아볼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귀여우니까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화랑 엘님 22개 선물 감사 아오아.
와, 달콤색, come on! 달콤색, come on! 달콤색, come on! 아, come on, baby! 아, 달콤색, come on, baby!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달콤색님, 통큰 팬클럽 가입.
계시네.
아, 달콤색, 좋습니다. 아, 달콤색님. 아, 좋습니다. 통큰 팬클럽 가입 좋고요. 화랑님 또 좋습니다. Wow, come on 좋았어. 진짜 come on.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개 찢었네. 개 찢었어. 야, 좋습니다. 스콜드 S 하나. 아, 어서 들어오시고요. 하, 이거 트로피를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트로피? 형들, 이쯤에서 트로피 한번 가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아! 아우, 스프로 안 나와. 아, 키보드요? 왜 키보드 샷건을 안 치냐고요? 키보드가 쇠로 돼 있어요. 쇠로 돼 있어서 살 찢어져요, 여러분들. 살 좀 떨어져 나갑니다. 키보드는 제가 못 건드려요. 예. 존나 무섭습니다. 살 좀 떨어져 나갑니다. 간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우, 돌아버리겠네, 진짜. 자, 추천 깜빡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SS 합성을 가자고요? 아, 그냥 슐레이만 버리자. 안 되겠다, 여러분들. 슐레이만 버리자. 어때요? 응? 하... 자, 그러면은 자, 또 줘요? 또 줘요? 좀 푸카팩 그냥 써버릴게요, 여러분들. 예, 푸카팩 싸버리고 패키지 사던가 해야겠다. 가자! 싹 조져보자, 그냥.
가넷까지 어서 오시고 어서 오시고 어서 오시고. 가넷과 함께하는 카페 좋아. 좋았어 좋았어 씹 쏘았어. 자, 일단 그러면은 백다이아마 어디 살 데 없습니까? 일단 가넷 모였다고? 가넷 모였다고? 오케이. 에? 가넷 왜 4개밖에 안 되지? 가넷 왜, 잠깐만, 왜 4개밖에 안 되죠 가넷? 5개는 된 것 같았었는데 저도. 10,000원이랑 초보자 사버리세요 뽀쪽님. 아, 요거 살게요 여러분들. 요거 사고 포켓몬스터 이따 할게요. 한 9시 반쯤에, 10시 반쯤에. 요거를 일단 사고, 자, 기프트 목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뜰 건 하나. 자, 일단은 기프트 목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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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목감 좋아요. 자, 10,000원짜리 하나. 아, 오늘 또 여러분들 과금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요. 아, 오늘도 과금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 꼭 이런데 과금을 해야 하나요? 좀 BJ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예, BJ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저도 만약에 그냥 즐기시는 그냥 모마 그냥 일반 유저였으면 여기서 안 했죠. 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죠. 꼭 이런데 과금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일단 맞춰볼게요. 자, 그러면 가넷 하나 주고, 자, 10,000원 하나 했습니다. 좋습니다. 15만 골드. 자, 요거 까보고. 자, 여러분들, 제가 1월 코인 두 번을 까봤는데, 요거 됐다. 자, 13종 일단 먼저 가볼게요. 요거 먼저 가볼게요. 먼저 가볼게요. 자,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깜빡하시면 나오시면 눌러주시고. 13종 가자 없는 거! <laughs> 돌아왔구나 자식. 긴 시간 아니었지만 보고 싶었다 새끼야. 하하. 고마워. 돌아와줬구나. 하.